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ABC 승무원 학원을 다니며 연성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 합격한 임지우라고 합니다.
승무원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항공업계에 종사하시는 아버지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승무원을 꿈꾸게 되었지만 직업 공부를 하면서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더욱 매력 있는 직업으로 다가왔기에 저의 진로로 삼게 되었습니다.
ABC 승무원 학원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학원을 알아보면서 정말 많은 후기들을 보았는데 소수 정예로 실전 감각을 실제로 키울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ABC 승무원 학원 수업 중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면접이 다가오기 전에는 소수정예로 선생님들에게 직접 피드백을 받는 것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고, 면접이 다가올 때는 매일매일 학원에 나오면서 면접을 볼 수 있었던 것이 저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면접 후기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한양여자대학교에서 정말 당황스러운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나와서 굉장히 속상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성대학교에서도 실수를 많이 했지만 교수님들이 이쁘게 봐주셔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항공과를 희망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항공과 입시를 준비하면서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회를 나가거나 토익 공부를 하는 것이 나중에 입시 준비를 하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에 이러한 부분들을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